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명이나 안 오는데 무슨 경우지? 자, 1번 답은? 야, 이거 이제 슬슬 이거 10초 컷 못하면은 바보지.
두 자릿수.
두 자릿수.
따라하지 마. 쟤야 원래 이상한 놈이라고 치고 왜 너까지 이상해지고 그래?
그래.
쟨 버려. 쟤 따라하지 마. 이상해져.
그랬습니다.
자, 1번에 답.
자연수.
81.
오케이.
야, 이선임 말곤 정상인이 없는 거지 지금 이 교실에.
아니 뭐 어차피 저 딴 사람이 불러줄 텐데 전 그거 보고 답하기만 하면 되죠.
아무도 안 불렀잖아.
근데 지성이가 답할 때는 정상인이라고 칭찬 안 해주잖아요.
맞아요. 너무하세요, 선생님.
아 이거.
남녀차별이야. 몰랐어?
아!
아, 남녀 차별이었어.
너무하세요. 남남이에요.
자, 2번의 답은?
그건 몰랐네.
18.
다른 답.
아!
9.
9 정답.
안
3번의 답은?
36.
아니야.
이번엔 진짜 18.
18, 18,
18.
18.
그렇지.
18.
서인이를 희생양 삼아서 정답을 맞추는 나쁜 놈들 같은 경우.
아니 뭐 답을 말해.
민수야, 답 대답 안 해? 너 지금 나한테 삐졌냐? 왜 대답을 안 해? 말을 안 해? 나 뭐 실수했냐? 근데 4번 답. 자, 민수 4번 답.
215.
그래, 215.
오케이.
네? 몇이요?
215.
215.
예, 예.
아, 깜짝 65라는 줄 알았네.
나도
나 65.
5번의 답.
왜 다 되는 거 같지?
아, 다 안 돼.
다 되진 않아, 진짜.
맞아요. 세 개, 세 개. 아닌가? 두 개인가?
아빠의 답 안 불러. 백승열 진짜.
누군가 불러주겠죠.
아, 이런 신성원 같은 놈 같은.
너무 심한 욕 아니에요?
아니, 니 따라하고 있잖아, 제가 오늘. 그래서 신성원 같은 놈이라고. 제가 원하는 컨셉인 것 같아서. 칭찬이지, 그치?
그럼요.
어. 야, 신성원 같은 승열아, 5번 답은?
모르겠어요.
역시 신성원 같네. 5번 답.
1, 6.
오케이.
1, 2, 5 정답. 자, 6번 증명했어.
했어요, 했어요.
뭐 써야 돼?
이거 그 뭐냐, 총합으로 했는데.
아니, 귀류법.
아, 일단 귀류법, 일단 귀류법.
자, 시작해보자.
야, 정답이네.
아니, 뭐, 쌤이 풀이하시는 거죠, 6번.
응?
쌤이 그냥 풀이하실 거죠, 6번.
뭐 내가 해도 되고.
네. 아닌데.
아니, 연필 다이어트 하다가 실패했어요.
삼형제 김대호는 조퇴시켜달라는 건 떴는데 얘가 왜 안 오는지는 안 뜨지?
<laughs> 저때요. 어이가 없네.
어디로 제가
아니 일단 출석을 해야 조퇴를 하는 거 아닌가?
선생님, 그 2번에 저 문제 이해가 살짝 덜 돼서 그런데 그 세 개의 문자 다음에 세 개의 숫자를 썼다는 게 문자 세 개 쓰고 그 다음에 숫자 세 개 썼다는 거예요?
근데 이거 어떻게 풀었지? 뭐냐 이거 풀이가 없냐? 그러네.
아니면은 그냥 문자 세 개, 숫자 세 개 아무거나 뿌린 거예요?
답지를 손수건.
이게 미국 문제일 건데 미국 번호판은 저렇게 생겼어.
아, 저기 맞네. 네.
그 미국은 우리나라처럼 번호판을 지정해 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서 신청을 해. 예를 들어서 윤지성이다 그러면은 Y, J, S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어. 그래서 보통 번호판은 자기의 이름이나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뭐 이런 거 보통 많이 써 애들이.
자, 그럼 2번 이해되겠어, 문제? 야, 지성아.
네.
문제 이해되겠어, 뭔 소린지?
된 것 같아요.
회문, 회문.
아이야, 때리지 마.
아니 진짜 문제가 없는데. 아니 진짜 뭐가 문제지?
그런 거 써야 돼.
응?
굳이 연필 그거 써야 돼?
진짜 9천이지. 아이씨.
헐, 맞다. 이야, 대박.
질문.
저 4번 약간 다르게 풀었는데 혹시 맞는 풀인지 봐주실 수 있나요?
크게 차이는 없을
아니, 좀 다를걸요?
좀 뭐가 이상하네.
예.
근데 결론은 같아지는 것 같은데.
이게 그 원래 삼각형이었던 애 하나랑 그 사각형이었던 애 하나랑 해가지고 두 개 사라져가지고 개수가 이렇게 되는 거다 해서 그냥 최대 나오는 개수에서 다섯 개 빼버렸는데. 어, 근데 계산값은 비슷한.
결론은 같지 않아, 결국?
예, 결론은 좀 같아지는 것 같아. 아, 똑같은 말인가? 그러네. 그 발언.
응? 뭐?
그 발언.
아, 미안해. 본심이 나왔어. 자, 3번 같은 경우는 일단 주스들이 서로 구별이 되잖아.
아, 슬프다.
그래서 중복순열 쓸 거야. 1번 주스 누구한테 줄까? 2번 주스 누구한테 줄까? 3번 주스 누구한테 줄까? 그런데 한 명한테 몰빵되는 거는 빼줘야 되지.
네.
그래서 몰빵되는 거 두 개 뺐어. 주스 나눠주는 방법이 6가지. 자, 그 다음 이렇게 되면은 주스를 누군가는 두 개를 가져가고 누군가는 하나를 가져가게 될 거야. 그치? 그래서 저 순서상은 앞에 거는 주스 두 개 가져온 사람한테 주는 생수의 양, 뒤에 거는 하나 가져온 사람한테 주는 생수의 양. 그래서 생수 주는 법이 세 가지. 이해되겠어?
네.
자, 6번 문제는 윤지성 선생님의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
따라가. 용준아, 그럼 동영상 안 보내줘도 되겠냐?
다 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?
풀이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적기만 했지, 사실.
아니, 괜찮아요.
서인이 춥냐? 괜찮아? 넌 안 춥냐, 민수야?
네?
안 추워?
아, 그래.
응?
맞지, 얼어 죽을 뻔했어.
나는 없었으면은 너는 그냥 갔잖아.
응.
우리는 갈 때 눈이 겁나 왔단 말이야.
이번엔 왜 온 거야?
꽃샘추위.
미친 습설.
그 무슨 계단길이 다이다이길인가?
아니 내리자마자 바로 다 녹아.
계단 아니 대립이 겁나 더러.
적설량이 없어 그래가지고.
맞아, 맞아. 오늘 아침에 진짜 이 정도 쌓였었는데.
얘들아, 열심히 녹화되고 있어.
네.
와우.
닥치란 부.
대,
배우야,
배우야 잘 지냈니?
대호만 무시하나요?
그럼 괜찮을 거야.
내 유튜브 동영상은 공개 동영상이지 항상.
어, 안녕하세요.
얘들아, CMS로 가. 미래탐구 오지 마.
그래, 미탐 오지 마.
미탐은 썩었어.
학원에 대한 쓸데없는 비방을 한 죄로 저기 쟤를 강퇴시켜야겠다.
그런 규정도 있어요?
<laughs> 그렇지.
만들면 되지 이번부터.
저기 뭐냐 그
어, 저번에 무슨 규정 막 있었던 것 같은데.
하이스트 뒤쪽에 그 후문 있잖아요. 거기 쓰면 퇴원시키겠다 했는데 저 거기로 맨날 다니고 있어.
다 태어나니. 다 자스파에서 다 태어나.
자수평인데?
나 하이스트생 아니라 갖고 괜찮아.
그니까 아니 나 그 평소에도 거기 쓰는데
나는 <laughs> 저도 평소에 거기 쓰는데
그게 뭔 말이야?
그 후문 하나 있잖아요.
저도 오늘 올 때 미탐으로 왔는데.
그 편의점 왔다 갔다 하기 편해요.
편의점이 가까우니까.
아, 아, 저쪽 주차장 쪽?
네.
어차피 저기 목동역에서 걸어오니까 여기 뭐냐 서강입구 이쪽으로 와갖고 쭉 질러오면 돼서 구문이 훨씬 편해요.
음.
야.
수기하자.
설명해줘. 기다려봐.
저렇게 생각한다고? 좋은데.
사이트 하나씩 늘려가면서 수기로 하면 안 돼요.
수학적 귀랑
수학적 기준.
있잖아.
수학적인.
몇 개지?
맞춰졌어.
아.
오늘 대용 안 오는 거예요?
지금은 이제 오나마나.
그러니까 지금 다 끝난 거 아니야 사실상. 아닌가? 모르겠다.
때 되면 오겠지.
그렇죠.
내 인생.
에바 아니긴 한데.
정이 없다.
설명.
이게 오목이 될 수가 있나?
설명해야겠다. 비교법. 모든 2 곱하기 정사각형의 흰색 개수가 짝수개라고 하고 출발할 건데 이때 그냥 색깔을 숫자로 바꿔버릴 거예요. 검은색은 0으로 흰색은 1로. 그래서 분석을 해보면 여기 끝에 있는 4개의 수들은, 4개의 칸들은 2 곱하기 2 정사각형에서 한 번만 세지고 얘네는 두 번만 세진 애들이고 얘네는 네 번만 세진 애들, 그렇게 분류가 돼요. 표시해야겠다. 얘들 부분이야. 근데 여기 봤을 때 코너는 4개 있고 뭐 모서리 가운데 다 있는데 코너 합은 이미 문제에서 줬고 모서리 가운데 있는 수들 전부 총합을 y랑 z라고 바꿔놨을 때 이때 2 곱하기 정사각형이 그 전체에서 n-1 제곱기 있잖아요.
나한테만 설명하는 거야? 난 다 이해했어.
그쵸, n-1 제곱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내부 4개 수의 합 이런 거 n-1 제곱기 있고 그럼 이런 걸 다 더한 게 이제 코너에 있는 거 총합. 한 번 쳤으니까 3, 두 번 쳤으니까 2y, 네 번 쳤으니까 4z. 이게 이 가정에 따르면은 짝수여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홀수죠. 모수는. 그래서 4개 합이 홀수인 정사각형, 즉 흰색 개수가 홀수인 정사각형이 존재한다. 끝.
잘했는데.
오.
잘했는데 굳이 내가 흠을 잡자라면은 문제를 이렇게 서술을 해서 냈을 때,
뭐가 뭔지. 아, 깎일 좀.
아, 채점관이 봤을 때 이거를 채점하고 싶은 생각이 들 것인가?
아, 그건 아니죠.
이 정도면 잘 쓴 거 아니에요?
아니, 좀 대충 쓰긴 했었는데.
그래?
저기
좀 예쁘게 서술을 해보는 거는 어떨까?
나와서 고쳐볼까요?
아니, 내가 한번 그냥 아, 칠판이라서 네가 쓰기가 쉽지 않았을 거야, 그렇지?
아니, 그 책에는 되게 예쁘게 잘 써놨어요.
뭐 거의 논리는 제가 생각한 거랑 완전히 똑같고요.
어.